자, 근데 뭐니 뭐니 해도 빼박인 증거가 열왕기상 9장 26절에 나옵니다. 열왕기상 9장 26절에 보니까 Yam Suph을 아카바만으로 번역하지 않으면 안 될 부분. 이건 8군데 나옵니다. 7군데네. 여기 이제 어떻게 따라서 뭐 8군데 볼 수도 있고 그런데, 자, 이게 아카바만으로 되지 않으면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부분. 하나하나 보면요. 가나안 경계를 나타내는 귀절입니다. 창세기 10장 19절에 보면 가나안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그랄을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요게 이제 그린 색깔로 요 부분입니다. 요 가나안의 경계가 점점 넓혀짐을 알 수 있어요. 처음에 창세기 때는 하나님이 요만큼이 가나안 경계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다음에 창세기 15장 18절에 보니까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들어가고 350년에 모세가 태어났다. 이 여기에 빨간 선이 요렇게 이제 넓혀집니다. 가나안의 경계가 유프라테스 강에서부터 여기가 애굽 강입니다. 애굽 강 여기까지 이렇게 가나안의 경계가 넓혀짐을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출애굽기 23장 31절을 보니까 내가 경계를, 여기 홍해 바다가 등장하죠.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그러니까 홍해에서부터 여기 아카바만 여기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지중해까지. 남북은 여기를 연결하고 동서는 광야에서, 여기 광야는 바란 광야입니다. 광야에서 강까지, 유프라테스 강까지 정하고, 그렇게 되면 정확하게 요 노란색 경계선이 이렇게 됩니다. 노란색 경계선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지금 가나안의 경계하고 딱 맞아 떨어지죠. 근데 만약에 이것을 여기 이쪽에 수에즈만 쪽으로 두게 되면 이쪽 전체가 시내반도 전체가 가나안 땅이 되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신명기 1장 2절에 보면 시내산 이후의 여정입니다. 이게 정탐꾼 사건 전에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루길이었더라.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가데스 바네아를 여기로 놓고 봤을 때 열 하루길이라는 거예요. 여기 제벨알로즈에서 정말 열 하루길 딱 될 것 같아요. 여기. 민수기 10장 11절에서 12절에 보니까 여기에 이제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니라 이렇게 돼 있고, 민수기 12장 16절에 보니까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을 떠나 바란 광야에 진을 치니라. 바란 광야에서 정탐꾼을 보냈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바란 광야하고 이 가데스 바네아하고는 거의 같은 지역이라고 봐야 됩니다. 여기 바란 광야하고 가데스 바네아. 그래서 이 닥터 그램 프리츠가 Wilderness of Paran을 여기로 둔 겁니다. 그러면 네게부, 정탐꾼이 일로 갔겠죠. 네게부를 지나서 네겝길로 향하여 산지로 올라가라고 돼 있잖아요. 네겝길로 향해서 산지로 올라가라.
민수기 13장 21절에서 23장 보니까 그들이 올라가서 땅을 정탐하되 신광야에서부터, 여기 신광야에 나오는데 원래 영어로는 진인데 진광야인데 이제 신광야로 번역해서 신의 광야하고 헷갈리는 경우가 많죠. 원래 GIN, 진광야로 이렇게 번역돼야 하는데 하맛 어기 르홉에 이르렀고 또 네게브로 올라가서 헤브론에 이르렀으니 헤브론은 애굽 소안보다 7년 전에 세운 곳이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여기에 이제 결정적으로 민수기 14장 25절에 보니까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 이 골짜기라는 건 아라바 골짜기, 아까 그 무시무시한 골짜기가 있다고 그랬죠. 그 아라바 골짜기에 거주하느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turn, 돌이켜 홍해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가라. 홍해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가라. 이것을 수에즈만으로 놓으면 또 말이 안 되는 장면이죠. 수백 킬로를 또 가서 수에즈만까지 간다는 얘기냐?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아카바만으로 놓으면 딱 말이 되는 거죠. 신명기 1장 2절에 보니까 이는 모세가 요단 저쪽 숲 맞은편의 아라바 광야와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뭐 여기에서 선포한 말씀이다. 여기 한국 성경에 보니까 숲이라고 그냥 돼 있어요. 요단 서쪽 숲. 이게 한국 번역자들이, 한글 성경 번역자들이 여기에 숲이 뭔 뜻인지 몰라가지고 아마 그대로 그냥 숲으로 놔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냥 숲으로 돼 있어요. 이거 원래 그 히브리어의 숲인데 아라바 광야 곧 바란과 도벨, 아라바 광야 여기 이렇게 있죠. 에시온 게벨 있고 엘랏이 있고. 예레미야서 49장 20절에서 21절 보니까 그런즉 에돔에 대한 여호와의 의도와 데만 주민에 대하여. 자, 에돔하고 홍해 바다하고 서로 이렇게 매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이 넘어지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가 부르짖는 소리에 홍해에 들리리라. 에돔이 여기니까 이 부르짖는 소리가 홍해에 들린다. 여기 아카바만을 놓게 되면은 아주 자연스러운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것도 저쪽 수에즈만으로 보면은 그렇게 먼데 말이 안 되는 얘기가 되는 거죠. 신명기 2장 1절에 보니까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려. 홍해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 그러니까 세일산하고 홍해길하고 같은 선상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아카바만으로 했을 땐 자연스러운 거죠. 이 얘기는 이제 40년째 되는 얘기입니다. 40년째 광야에서 헤맨 지 40년째. 아말렉인과 가나안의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아까 얘기한 거고, 이렇게 쫙 가서 민수기 14장 33절에서 34절 보니까 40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뭐 이렇게 쫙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지도를 보면 여기에 Wilderness of Zin, 이 진 광야와 바란 광야, 진 광야와 바란 광야 이게 거의 겹쳐서 나오죠. 그러니까 보통 묘사하는 거 보면 바란 광야가 훨씬 넓습니다. 진 광야보다. 바란 광야를 높게 설정을 하고 진 광야는 작게 설정하고, 바로 이제 네게부에 근접해 있는 것이 이제 진 광야로 보는 그 학자들이 있습니다. 근데 옛날에 이집트 시내산을 주장하는 쪽에 그 이 지명들은 전부 다 다른 쪽이죠. 이게 다 다릅니다. 이게.
그러니까 미리암이 진광야에 가서 가데스에 이르러서 미리암이 거기서 죽었다. 그리고 에돔 왕에게 거절당했다. 그리고 아론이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에서 죽었습니다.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에 죽었습니다. 페트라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여기 요르단 가보신 분들은 호르산이 멀리서 보입니다. 호르산이. 그래서 거기가 아론이 무덤 있는 곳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던 때 나이는 123세더라. 이 호르산하고 홍해길하고 또 이렇게 매핑이 돼요. 민수기 21장 4절에 보니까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 신명기 2장 8절에 보니까 우리가 세일산에 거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게벨 곁으로 지나고 행하여 돌이켜 모압 광야로 지날 때. 그러니까 홍해하고 호르산하고 엘랏과 에시온게벨과 이런 그 지명들이 에돔에 있는 지명들이 이렇게 나열에 나옵니다. 그러면 홍해바다 어딘지 자명하게 나오는데 사실 이거를 이집트 학자들이 시내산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이거를 모를 리가 없는데 이거를 알면서도 왜 계속 거기를 주장하는지 저는 그 이유를 사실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이게 성경이 없다면 모르는데 성경이 이렇게 여러 군데 나오는데 진이라는 뜻은 prick, thorn, 가시라는 뜻이랍니다. 진. 그 다음에 가데시라는 서로 갈라졌다라는 뜻입니다. set apart, separate. 가데시에서 갈라졌잖아요. 그런 뜻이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다시 한번 여기에는 이제 진광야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하고 바란광야 이렇게 하고 에돔 땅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나타납니다. 지도가 무지하게 많아서 헷갈리실 텐데 그래도 이렇게 보면 거기에 끄떡끄떡 거려지실 거예요. 예, 이해가 되실 거라고. 그러니까 이거를 제대로 공부하시려면 이제 나중에 이거를 이제 다시 이제 보셔야 되겠죠. 이제 다 그런 얘기입니다. 가데스 바네아 여기 네게브 가데스 바네아 진광야. 진광야, 이게 호르산, 아론이 죽었던 호르산, 이게 무시무시한 거죠. 사실 길로 인해서 시험에 들만합니다. 길로 인해서 마음이 상했다고 돼 있잖아요. 길로 인해서. 길로 인해서 마음이 상할 만하죠. 엄청난 길을 돌아갔으니까. 여기 이제 옛날 지도에 보면 가데스 바네아, 가데스 바네아가 여기 있고, 여기 진광야하고 여기 호르산하고 같이 놓습니다. 여기. 아주 특이한 거죠, 이게. 아라바 밸리 여기 이렇게 놓고. 바란이라는 것은 나칼, 와디, brook 이런 뜻이랍니다. 바란이라는 말이 12번 성경에 나오고 마운트 바란이라는 것이 2번 나오고 그냥 바란이로 나오는 게 4번이고 Wilderness of 바란이 6번 나오고 창세기 14장 6절에도 보니까 여기 바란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호리 족속을 그 산 세일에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다. 엘바란까지 이르렀다. 여기 이제 엘이라는 것은 팜 트리를 나타낸다고 얘기합니다. 엘. 그래서 팜 트리가 많았던 곳이다. 하박국 3장 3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는도다. 신명기 33장 2절에 보니까 그가 일렀으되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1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시고. 바란산이 상당히 중요한 위치를 나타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 바란 광야에서 정탐꾼을 보냈죠.
민수기 33장에 보니까 굉장히 많은 지명들이 나오는데 여기 모세롯에 진을 치고 모세롯에 대한 얘기 나옵니다. 여기 모세롯이 여기 호르산하고 같은 곳에 놓고 에시온 게벨 지금 위치를 저희가 알죠. 에시온 게벨은. 그래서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던 때의 나이는 123세였더라. 그래서 여기에 굉장히 많은 지명들이 나오는데 엘랏, 에시온 게벨 뭐 이게 나오는데 민수기 21장 4절에 보니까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이 마음이 상하니라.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갔으니까 마음이 상한 거죠. 자, 이렇게 돌아서 간 거죠. 빨간 선으로 이렇게 돌아서. 자, 근데 뭐니 뭐니 해도 빼박인 증거가 열왕기상 9장 26절에 나옵니다. 열왕기상 9장 26절에 보니까 솔로몬 왕이 에돔 땅 홍해 물가에 엘롯 근처 에시온 게벨에서 배들을 지은지라. 자, 여기 지명이 에돔 땅 나오고 홍해 물가라고 나오고 엘롯 나오고 에시온 게벨 나옵니다. 이거 엘롯하고 에시온 게벨은 모든 사람이 다 압니다. 어딘지 이게 엘롯이고 에시온 게벨. 바로 아카바만의 제일 끝쪽 부분이 엘롯이고 에시온 게벨이고 그렇습니다. 거기에 홍해 물가에 엘롯 근처 에시온 게벨, 홍해 물가, 여기 말하는 거죠. 여기 말고 홍해 물가에서 배를 지었다. 이 빼박 구절입니다. 열왕기상. 이거는 뭐 이 수에즈만으로 놓고 저쪽으로 놓고 이걸 어떻게 설명합니까? 이거 그쪽에다 놓고 설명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세일산에 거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 게벨 곁으로 지나 모압 광야길로 진행하였다. 자, 이게 이제 요세푸스에도 나와 있습니다. 요세푸스에도 솔로몬 왕 때 에돔 홍해 물가, 에시온 게벨, 홍해바다, 엘롯. 여기 베레니스라는 지명이 하나 더 나옵니다. 이게 베레니스. 근데 아카바만이 아니고 이제 요 문장을 수에즈만을 주장하는 사람이 요 문장을 가지고 주로 이제 얘기를 하죠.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넣으시니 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라. 애굽 온 땅에 메뚜기 하나도 남지. 이건 애굽에 굉장히 가까운 인상을 주는 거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 이집트 가까이 있는 곳이 이제 홍해 바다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거를 어떤 걸로 이제 해석을 해야 되냐면 여호와께서 메뚜기를 몰아오는 강렬한 바닷바람을 홍해 바다로 향하게 돌이켜서, 홍해 바다로 향하게 돌이켜서, 실제로 영어를 보면은 Lord turned a very strong sea wind that carried the locust and blew them toward Yam Suph, toward Yam Suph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Toward Yam Suph. 그래서 cast into 거기다 집어넣었다는 것을 거길로 향해서 불어넣었다. 그림으로 따지면 이렇게 됐다는 거죠. 여기 홍해바다로 여기로 이렇게 몰아넣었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큰 바람을 불어서 이런 쪽으로 여기 얌숲을 여기다 놓고도 이 구절을 충분히 설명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불어넣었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구절 때문에, 그 한 구절 때문에 이집트의 앞바다가 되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홍해 바다는 Yam Suph은 Red Sea가 아니다. 갈대 바다가 아니다. 갈대 바다이기 때문에 이제 그쪽으로 갔고, 아카바만은 오랫동안 잊혀진 바다였고 Yam Suph은 아카바만이다라는 거예요. Yam Suph은 아카바만.
성경의 현장을 찾아가는 여기는 KenAn TV. 성경의 현장을 찾아가는 여기는 KenAn TV. From Egypt 노예의 삶을 끝내고 홍해를 건너 물샘 가득한 엘림을 지나 불과 구름 기둥 따라 광야 지나 마침내 다다른 시내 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곳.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말씀은 진실된 믿음의 기록. 우리는 진리의 길을 찾아가는 Exodus Academy.